주행심사 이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신마와 심사 지정마, 휴양마들이 함께 달립니다. 초반 빠르게 앞서 달리는 안쪽에 7번 천구챗, 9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로 국산 3살짜리 수말입니다. 6월 경주 결승 직선주로 안으로 기대 심사 지정을 받았습니다. 일마신차 뒤에서는 9번 나올천지입니다. 국산 4등급의 4살짜리 암말, 3월 경주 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 3위로는 안쪽에 3번 레몬케이입니다. 495kg의 체중 국산 2살짜리 암말, 썬더 모카신과 엠버고의 자마로 목의 형제마로는 4등급의 제이모션 우주의 봄이 있습니다. 7번 청구챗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면서 결승 직선주를 향해서 달리고 있고 안쪽에 3번 레몬케이 2위, 그리고 한가운데 8번 사랑왕자와 외곽에 9번 나올천지가 3, 4위권입니다. 8번 사랑왕자 3월 경주 주행 중지된 미국산 3살짜리 거세마로 3번의 경주를 뛴 미승리마입니다. 심사 연속 3회 지정을 받았습니다. 8번 사랑왕자 2위까지 올라섭니다. 3위로는 3번 레몬케이, 7번, 8번, 3번 3마리가 앞섰습니다.